미선 유적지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호이안에서 사십 킬로미터로 왔어요. 미선 유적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파킹을 여기다 시켜놓을게요. 작년에 여기서 밥을 먹었던 곳입니다. 네. 티켓팅 하기 전에 레드불 한 잔 먹습니다. 네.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왔어요. 호이안 호텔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아, 멀어요, 멀어. 사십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이십 분. 오토바이 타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미선 유적지 티켓이 십오만 동입니다. 티켓팅 십오만 동. World Heritage Site in Vietnam. The Valley and 셔틀 train을 타고 갑니다. 셔틀 train 타고 많이 갑니다. 미선 들어가는 입구에 나무 다리가 아주 이쁩니다. 첫 번째 유적지 India 베트남 Cooperation Project구나. 인도하고 같이 협작해서 발굴하고 있구나. 미선 유적지.
음, 멋있어. 여기가 최고 큰 유적지인가 보다. 미선 유적지. 아, 여기서 공연하고 그랬던 곳이구나. 정교하게, 야, 유적이, 발굴한 유적이, 유적 전시실이구나. 예.
Cái này là vị trí và trên cùng là cái đỉnh tháp mình gọi là chốt tháp.
저기가 제단이 있어. 천제단 지내는 곳이구나.
Con este cielo que salen las nubes.
음, 제단이 있습니다. 하늘에 제사 지내는 제단. 삼십일 번. 칸나 종류 꽃이 이쁘게 피었네요. 음, 복원 작업 중이.
복원 작업하느라고 뭐, 어우, 저는 뭐 엄청나네. 아이고야. 삼십육. 목이 떨어져 나갔어. 음, 이렇게 습지 연못이 많아. 발굴을 계속 하고 있어. 사십 번. 여기는 게이트 입구 같아. 참파 왕국의 게이트 입구가 인도하고 베트남하고 파트너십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복원 중입니다. 여기서 타고 가는 게 맞아.
क्या कर दिया? क्या कर लिया बेटा?
아, 배고파. 그때 먹었던 거 가서 먹어야죠. 여기 도착해갖고 걸어가고. 도착했습니다. 음, 도착했어요. The World Central Cultural, The World Cultural Heritage Mission Museum, Mission Museum 박물관, World Cultural Heritage 미선 왔다 갑니다. 오토바이 타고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왔다가 갑니다. 또 Old Town까지 또 한 시간 이십 분 또 가야 돼요. Have a good journey. 끝나고 잘 가세요. 미선. 데서 또 먹습니다. 예. 꼈어. Tiger beer 하나 하고 미꽝 먹고 갑니다. 여기서 요기를 하고 가야지 뭐. 배고파서 안 돼. 써요. 미꽝 칠만 동, Tiger 삼만 동, 십만 동 내고 먹, 먹었습니다. 십만 동. 아유, 그래도 싼 건가요? 안녕. 미션 유적지여, 참파왕국 미션 유적지여 안녕하시라. 안방 비치에 왔습니다. 다이안.
목욕 금지야. 저기가 다낭 시내. 다낭 시내가 쫙 보입니다. 오행산.